네, 안녕하십니까. 안선생님, 한동하 원장입니다. 어, 지금 한약이 소화가 좀 잘 안 되신다고 어, 하시는 것 같네요. 지금 이게 소화가 그렇게 안 되는 약은 아닌데, 안 선생님이 체질인 소음인이시고 비위가 원래 좀 약하고 장이 별로 안 좋은 체질이시거든요. 그래서 소화장애가 있으신 것 같은데, 제가 오늘 택배로 생약 소화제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뭐 특별한 비용 없이 발송해 드릴 테니까 한약 먹고 나서 불편하시면 한 열 알에서 열다섯 알 정도, 아주 작은 알이거든요. 열 알에서 열다섯 알 정도만 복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아무래도 복용, 한약을 복용하실 때 같이 복용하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속적으로 복용을 하지 않아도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아서 속이 불편할 때만, 약간 소화가 안 될 때만 복용을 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양약 소화제보다는 이렇게 한약 소화제를 드시는 게 훨씬 좋을 겁니다. 그래요. 그러면 간호사 통해서 전화 드리고 오늘 발송을 하면 내일 생약 소화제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약 잘 복용하시고 어, 추후에 다시 문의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